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푸르던 시절, 바람이 쉬어간 숲 김호중 가수님의 명곡. 친구가 피워낸 따뜻한 눈꽃, 마음을 어루만지는 위대한 목소리. 김호중 가수님의 명곡 친구는 그의 음악 세계를 이야기할 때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깊은 울림을 선사하는 소중한 작품입니다. 이 곡은 김호중 클래식 정규 2집 앨범 파노라마 감정들을 담아낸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친구는 마치 한편의 아름다운 서정시처럼, 때로는 웅장한 오페라의 한 장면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친구라는 존재가 지닌 애틋함과 소중함, 그리고 아련한 그리움을 가슴 깊이 노래합니다. 이 곡은 서정적인 서사와 아름다운 자연의 이미지를 절묘하게 결합하여 대중적인 감성과 성악적인 깊이를 동시에 아우르는 귀한 음악적 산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친구는 숲과 바람, 시간과 기억이라는 상징적인 소재들을 유기적으로 활용하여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감정, 즉 변치 않는 우정과 그로 인한 그리움, 그리고 더 나은 내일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목소리는 이러한 감정의 복잡다단한 결들을 섬세하게 노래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깊이 파고듭니다. 그의 목소리 안에는 친구라는 존재의 따뜻함, 시간 속에 고스란히 묻혀버린 소중한 추억들, 그리고 그 모든 것에서 비롯되는 그리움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어나는 희망의 메시지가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부슬부슬 비가 내리는 날 그 비를 맞으며 친구를 열창하는 그의 라이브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호중 가수님은 비 오는 날을 무척 좋아한다고 하셨습니다. 할머님과 함께했던 어린 시절, 외롭고 힘들었던 순간들의 비 오는 날의 바깥 풍경과 빗소리는 그의 감성을 깊이 자극했습니다. 빗소리와 함께 노래를 부르거나 노래를 듣는 순간들이 그에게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그의 음악의 깊이와 진솔함을 더하는 원동력이 되었을 것입니다. 비 오는 날이면 더욱 밀려오는 그리움과 외로움을 오롯이 음악에 집중하며 달래왔던 그의 지난 시간들을 떠올리면 그의 노래에 담긴 감정들이 더욱 애틋하게 다가옵니다. 그는 모든 외로움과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음악에만 집중하며 듣고 또 들으며 위로받으면서 여기까지 온 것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목소리는 전설적인 성악가들의 목소리와 공명하는 듯한 울림을 선사합니다. 슈베르트 가곡의 깊은 서정성, 푸치니 오페라 아리아의 감정적인 절정, 베르디 오페라의 드라마틱한 서사, 바흐 칸타타에서 피어나는 신성함과 감정의 미묘한 결들, 글루크 작품 속 이별과 재회의 아픔, 그리고 라흐마니노프의 순수하고 애절한 선율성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그의 목소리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하나의 독창적인 예술로 새롭게 탄생합니다. 그는 이러한 클래식 성악의 깊이와 기교를 바탕으로 하면서도 대중음악의 감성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친구를 더욱 특별한 곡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랜 숲속에서 불어오는 바람소리처럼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지고 잊고 있었던 순수하고 따뜻한 감정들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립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